안녕하세요. 어, 이제 벳푸에서는 어, 일정을 마무리하고 어, 오늘 지금 후쿠오카에 도착했습니다. 후쿠오카의 오호리 공원에서 한 네 정거장 정도 더 가면 공항선으로 여기 무로미 역이라는 데가 있거든요. 여기 또 어, 호텔은 아니고 에어비앤비에서 찾았네요. 어, 평상시에 있었던 것보다는 조금 그래도 어, 가격이 나가는 곳인데, 무로미역에서 내려서 이렇게 오다 보니까 강도 보이고, 어, 일본은 지방 어딜 가도 이렇게 항상 깨끗하고 깔끔해서 좋습니다. 어, 그래서 잠시 뒤에 에, <clears throat> 숙소를 도착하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아, 저렇게 넓은 침대가 있고 공간이 있다는 게 얼마나 좋은 건지 <laughs> 이번 여행을 통해서 아주 절실히 깨달았습니다. 자, 우선, 우선 짐을 맡겨놓고, 자, 오호리 공원 쪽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한 달 삼십삼 일 중에 어, 육 일 남았네요. 오늘, 내일은 이제 저희 우리 집사람이, 예, 옵니다. 집사람이 오면 왠지 마음이 이렇게 의지할 때가 생기잖아요. 마음이 좀 편안하게 놓이겠죠. 어, 아무튼 자기가 좋아서 한 여행이라서 여러 가지 고생을 사서 하기도 했지만 너무 즐거웠고요. 어, 평생 잊을 수 없는 그런 시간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아, 여기는 무로미라고 하는 곳인데요. 어, 강이 에, 아름답게 보이고, 하카타역까지는 한 십오 분 정도 걸리는 그런 곳입니다. 자, 오호리 공원에 가서, 어, 일본의 지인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무슨 강일까요? 다뉴강일까요? 센강일까요? 한강은 아닙니다. <laughs> 무로미가와입니다. 무로미가와. 물이 그닥 깨끗하진 않은데 그래도 멀리 바라보면 아름다운 곳이죠. 여러분, 후쿠오카에 오시면 오호리 공원 꼭 가보세요. 삼 번 출구입니다. 어, 오호리 공원 역이 있습니다. 예, 삼 번 출구로 나와서 뒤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럼 여기가 아마 오호리 공원 입구가 될 듯 싶고요. 여기 후쿠오카 시립 미술관도 있다고 하니까 또 미술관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평화로운 물이 보입니다. 한가롭죠? 음, 저기 무슨 성이 하나 보이네요. すみません、大濠公園の入り口はどこですか？
あ、あっちです。
あ、あっちですか？
あっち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자, 오호리 공원 입구는 아, 반대 방향이라고 하니까 거꾸로 돌아가겠습니다. 오호리 공원역에서 내려서 삼 번 출구에서 나와서 뒤로 가지 마시고요. 그냥 앞쪽으로 쭉 나오시면 왼쪽에 오호리 공원 가는 입구가 보입니다. 오호리라는 게 보니까 아까 성이 있었잖아요. 성 주변에 이렇게 물로 쌓여져 있는 걸 해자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큰 해자라는 뜻이네요. 어, 성을 둘러싸고 있는 호리. 그래서 그게 큰, 아주 큰 호리라서 오호리 공원인 것 같습니다. 공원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네, 이십오 년 일월 십팔 일 한 시 이십 분 현재 여기 후쿠오카 오호리 공원의 온도는 영상 십 도, 아주 봄날 같은 따스한 기운이 감돌고 있습니다. 오호리 공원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도 꽤 넓은 공원이에요. 우리 일산의 호수공원 생각이 나네요. 아, 제가 도쿄보다 이 후쿠오카를 좋아하는 이유가 몇 가지 있어요. 후쿠오카에서 정말 잃어버렸던 지갑을 찾았던 좋은 추억도 있고요. 여기 오호리 공원에서 만난 그 일본 어, 여성분인데 그분이 하모니카를 참 멋있게 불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냥 지나쳤다가 다 한 바퀴 돌고 나오는데 여전히 하모니카를 불고 있길래 어, 말을 걸었어요. 말을 걸자마자 외국분이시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셨어요? 하니까 일본 남자들은 말을 잘 안 건다, 안 건다고 하더라고요. 어, 근데 자기도 오사카에서 여기 후쿠오카에 친구 만나러 놀러 왔다고 그러면서 잠깐 기다려보라고 하더니 후쿠오카에 있는 친구한테 전화를 걸어서 여기 한국인 유학생과 같이 점심 같이 먹을까 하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러더니 여기 일본 식당에 가서 어, 맛있는 점심을 대접을 해주는 거예요. 예, 보통은 처음 만났고 또 일본 사람들은 와리깡을 많이 하는 편인데 전 참 운이 참 좋았던 것 같아요. 그때도 이렇게 얻어먹은 게 너무 고마워가지고 그 뒤로 어, 이렇게 음, 이 메일로 야리토리 주고받고 하다가 어, 작년, 재작년 말인가 어, 그때 여기 왔을 때 예, 그 한번 여기 후쿠오카에 사시는 분한테 연락을 해서 같이 맛있는 어, 가게에 가서 식사를 한번 했던 인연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다시 예, 한 이 년 만에 다시 만나는 거예요. 음, 여행지에서 만나서 이렇게 계속 이어지는 것도 참 어, 흔치 않은 일인데, 예, 그래도 저는 흔치 않은 일들이 많이 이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잠시 후에 예, 만나기로 했습니다. 잉어가, 잉어가 보이네요. あ、あの、夏江さんという、お長い間の友達になっているな夏江さんです。
はい。
うん、会えて嬉しいです。うん。 <laughs> はい。じゃあ、大濠公園の縁ですね。
そうですね。あ、そうですね。
<laughs> うん。じゃあ、これで、えー一緒に、えー昼ご飯食べてからお茶を飲みます。うん。はい。名前何でした？
えっと、ド、ド、シーフードドリア。カニとホタテの
うん。うん、カニとホタテ、ホタテ、け、ケ요리, 그 다음에 가리비 요리, 예. 함바, 함바그?
ハンバーグランチ。
ハンバーグランチですね。これはハンバーグランチ。うん。じゃあ、高級な料理を食べてみますね。 <laughs> 久しぶりに。 <laughs> 曇ってますね。うん、うん。
いや、公園を散歩しながら。 후쿠오카시 미술관. 어. 지난번에 나오시마에서 본 미술작품. 아, 作家の名前何でしたっけ?
坂草間弥 生。
어, 作家の名前. 어, 크사마 야요이의 에, 이, 이, このかぶさみたいなものが水玉ですか?
ね。
水玉?
水玉。
아, 물방울.
あ、ムル、ムルパンブル。
물방울? 응.
あー、
응.
水、ムル。
응.
玉、タング、パウル、パウル。
방, 방울. 어, 방울. 어. <laughs> 음. 여기 <clears throat> 쿠라스시에 왔는데요. 음, 아래에 있는 거는 그냥 골라서 먹는 거고요. 여기서 시킨 거는 위쪽으로 이렇게 딱 찾아오더라고요. 음. 근데 여기서 주의할 것은 쿠라스시라는 곳은 저기 없어요. 이 안에 음, 와사비가 없습니다. 따라서 와사비를 꼭 찍어서 먹어야 돼요. 이렇게 간장도 직접 이렇게 쳐서 먹어야 됩니다. 안 그러면 왜 이렇게 싱겁지? 정말 일본 초밥이 왜 이렇게 맛이 없지? 이런 말이 나올 거예요. 음, 맛있어요. 근데 이렇게 먹으면 맛있어요. 음. 그리고 제가 이제 주문 내역을 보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먹었는데 다 먹고 나면 이 빈 그릇을 여기다가 넣어야 돼요. 그러면 자동적으로 가격이 계산이 돼서 나올 거예요, 아마. 쿠라스시라는 곳에 가게 되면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 크라, 쿠라스시라는 곳은 여기저기 많이 있는데요. 제가 지금 온 곳은 텐진역 바로 옆에 나카스시, 나카스가와라는 곳이 있거든요. 굉장히 대형 규모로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 이, 이 안에 녹차 마실 수 있고요. 겨자도 여기서 꺼내야 되고. 이건 뭐지? 아, 이건 안 먹었네. 이거 뭐 생강 아닐까요? 음. 네. 에, 다 먹은 거는, 아, 잘 먹었습니다. 네, 지금 이제 밤 자기 전에 열 시 십팔 분 많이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요. 한 일곱 접시 먹었어요. 어, 천이백오십 엔 나왔고요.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음, 돌아가기, 아, 결제하기.
접시를 투입구에 넣어 초밥 접시를 투입구에 넣어주시면 자동으로 요금이 계산됩니다. 자동으로 요금을 계산 중입니다.
완성했는데,
확인 후 결제 버튼을 눌러주세요. 확인 후 결제 버튼을 눌러주세요.
체크.
안내표를 들고 계산대로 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내표를 들고 계산대로 와주세요.
제가 뭘 잘못 눌렀나 봐요.
감사합니다.
<laughs> 안내표 들고 계산대로 가야 되겠네요. 한번 눌러볼까요, 이거?
직원을 호출 중입니다. 잠시 기다려주세요. 직원을 호출 중입니다. 잠시 기다려주세요.
직원을 제가 불렀네요. 어, 계산하는 것도 쉽지가 않네요. 음. 영수증 이렇게 해서 잘 먹고 갑니다. 늦은 밤에 제가 왜 여기 왔냐면요, 아까 그 일일권, 일일권을 샀거든요. 근데 그 친구 만나고 집에 들어가면 일일권 괜히 산 게 돼버리잖아요. 그래서 일일권 산 김에 다른 역에서 한번 내려봤습니다. <laughs> 여기 옛날에 한번 왔던 곳이라서, 에, 여기는 어, 후쿠오카, 후쿠오카, <laughs> 후쿠오카 굉장히 좀, 어, 재밌는 곳인 것 같습니다. <laughs> 사람들이 노래도 하고 골목을 한번 걸어보고 있습니다. 칵테일 바.
여기가 조금 그 뭐라 그럴까, 환락가라고까지 하기에는 좀 뭐하고요. 어쨌든 좀 어, 호화로운 어, 곳인 것 같습니다. 예전에 여기 근처 어디에서 어, 이 년 전인가 어, 호텔에서 묵은 적이 있는데 그 호텔이 어딘지 잘 어, 기억이 안 나네요. 네, 호텔 루솔 트리니티 찾았네요. 여기서 어, 몇 년, 아, 이 년 전인가 어, 집사람하고 뭐 여행을 온 적이 있는데요. 좀 재미있는 곳이었습니다. 음, <clears throat> 촬영하면 안 될 것 같아서 끄겠습니다.